안녕하십니까. 이번 강의 주제는 관리회계 단기 특수의사결정 중에서 제약자원하의 의사결정 문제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제약자원이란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자, 기업은 이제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하게 되는데, 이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과정에서 많은 자원들을 사용하고 투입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생산 및 판매에 투입할 수 있는 이 기업의 자원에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한대로 자원을 사용하거나 투입할 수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뭐 예를 들면 기업이 제품을 생산할 때 사용하는 대표적인 자원으로서 기계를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이겁니다. 자, 기업은 무한대로 기업을 보유할 수는 없어요. 기업이 기계를 보유할 수 있는 보유 대수, 뭐 예를 들면 뭐 보유 대수라든지 기업의 보유 대수라든지 기업 뭐 어떤 기업의 기계의 어떤 용량이라든지 뭐 이런 것에도 당연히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이 공장에는 당연히 공장은 일정한 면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정한 면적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기계는 당연히 한계가 있겠죠. 그리고 그 기계를 사용할 수 있는 시간 같은 것도 무한대로 기계를 사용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계를 가동할 수 있는, 기계 설비를 가동할 수 있는 시간 같은 것도 당연히 한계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 대표적으로 이 제약자원하의 의사결정 문제에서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는 제약자원으로 뭐 기계 설비를 가동할 수 있는 시간, 이런 것이 대표적으로 이제 많이 언급되는 것입니다. 우리 강의에서도 기계 설비 가동 시간, 바로 제약자원으로, 대표적인 제약자원으로 이제 많이 나올 겁니다. 자, 기업이 생산 계획을 수립할 때는 반드시 제약 자원을 반드시 고려해야만 한다 이겁니다. 왜? 자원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한정된 제약 자원을 사용해서 생산을 해야 되니까 당연히 이제 생산 계획을 수립할 때는 제약 자원을 반드시 고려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그러면 이제 이 제약 자원을 어떻게 고려해야 된다는 거냐 이 말입니다. 자, 생산 계획을 수립할 때 기업은 수익성이 더 큰 그런 제품을 생산할 때 제약 자원이 투입되고 사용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다 이겁니다.
해야 되는 것이다. 자, 그러면 이제 기업, 그를 통해서 기업의 수익성을 극대화해야 된다. 그러니까 기업은 결국 수익성을 극대화하는 것이 목표가 되니까 기업의 수익성, 기업 전체의 수익성을 극대화시키려면 당연히 수익성이 더 큰 그런 제품에 제약된 자원이, 한계가 있는 자원이 더 많이 투입되고 사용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은 어찌 보면 뭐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금방 수익성을 극대화시켜야 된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수익성 극대화. 자, 그렇다면 이 수익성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측정할 것이냐, 어떤 방법을 통해서 측정된 수익성을 기준으로 할 것이냐. 자, 이게 이제 또 하나의 테마가 되겠죠. 이슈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수익성을 측정할 수 있는 방법 중에는 뭐 매출액 총이익 또는 매출 총이익 또는 매출 뭐 총이익률, 이런 비율도 많이 사용하고요. 또는 총이익과 같은 금액도 많이 사용을 하겠죠. 뭐 영업이익. 자, 영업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예를 들면 전부 원가 계산으로 할 때의 영업이익이 있을 수 있고, 변동 원가 계산으로 할 때의 영업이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두 원가 계산 방법에 따라서 영업이익의 금액은 또 차이가 있죠. 또 하나는 공헌이익도 있다. 자, 그러면 이 공헌이익은 주로 이제 변동 원가 계산 방법으로 이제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수익성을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있는데, 그러면 이런 여러 방법들 중에서 어떤 방법으로 수익성을 측정할 것이냐? 자, 바로 공헌이익으로 수익성을 측정하는 것이 가장 적합하다 이겁니다. 공헌이익으로 측정하자. 그럼 왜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을 놔두고 공헌이익으로 수익성을 측정을 하느냐 이 말이에요. 자, 그 이유는 공헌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매출액에서 변동 원가를 차감해서 공헌이익이 나온단 말입니다. 나온단 말이에요. 자, 지금 우리는 뭐 하고 있느냐 생각해 보세요. 의사결정 문제를 하고 있죠. 자, 어떤 의사결정을 하면, 예를 들면 매출액이다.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의 매출액 금액이 S고, 하지 않을 때의 S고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는 매출액이 S-로 매출액이 증가한다. 자, 어떤 의사결정을 하면 매출액이 S에서 S-로 매출액이 증가한다 이거예요. 그럼 변동원가도 마찬가지죠. 변동원가도 어떤 의사결정을 하지 않을 때는 그냥 V인데 어떤 의사결정을 하게 되면 변동원가가 V-로 변동원가가 증가한단 말이에요. 자, 어떤 의사결정을 하면 매출액은 S-, 어떤 의사결정을 하면 변동원가는 또 V-, 이렇게 자, 매출액과 변동원가가 동시에 자, 증가한다. 증가한다 이겁니다. 매출액도 증가하고 변동원가도 증가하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공헌이익이 따라서 증가하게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결국은 이 변동원가라고 하는 것은 의사결정에 대한 관련 원가, 증분원가가 되기 때문에 매출액도 매출액은 이제 증분 수익이 되고 변동원가는 증분 원가가 되고, 그러니까 우리는 공헌이익으로 수익성을 측정하는 것이 이 의사결정의 문제에서 의사결정의 영향을 가장 잘 나타내는 수익성 측정 방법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헌이익으로 수익성을 측정하자 이겁니다. 수익성을 측정하자. 자, 영업이익만 해도 공헌이익에서 고정원가를 차감해서 영업이익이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고정원가는 다 아시겠지만 의사결정에서 고정원가라고 하는 것은 자, 어떤 의사결정을 하거나 하지 않거나 간에 고정원가는 변함이 없잖아요. 관련 원가, 증분원가가 일반적으로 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보다는 공헌이익으로 이 수익성을 측정하는 것이 이 의사결정 문제에서 수익성 측정 방법으로 적정하겠다. 자, 그러면 이 공헌이익으로 측정한다는 것은 이제 알았어요. 그런데 어떤 공헌이익이냐? 일반적으로 공헌이익 그러면 생산되는 또는 판매되는, 생산 판매되는 제품 단위당 공헌이익으로 우리가 측정하잖아요. 생산 판매되는 제품 단위당 공헌이익으로 일반적으로 이제 측정이 되는데, 이 의사결정 문제에서는 자, 어떤 공헌이익을 측정해서 의사결정을 하느냐? 자, 바로 이겁니다. 제약자원 단위당 공헌이익입니다. 제약자원 단위당 공헌이익. 그러니까 생산, 판매되는 제품 단위당 공헌이익이 아니고 제약자원 단위당 공헌이익을 측정해서, 자, 그 제약자원 단위당 공헌이익이 가장 큰 것이 수익성이 가장 큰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공헌이익이 큰 제품부터 생산 계획을 수립한다 이겁니다. 생산 계획을 수립할 때 그렇게 반영시킨다 이겁니다. 자, 예를 들면 제약 자원이 아까 우리 앞에서 봤던 기계 시간, 기계를 가동하는 시간이 제약 자원이다. 한계가 있다. 그러면 기계 시간 1시간당 공헌 이익으로 측정한다 이겁니다. 기계 시간이 제약 자원이면 기계 시간 1시간당. 만약에 이 노무 시간이 제약 자원이면 노무 시간 1시간당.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제약자원 단위당 공헌이익을 측정해서 생산 계획을 수립한다. 그래서 뭘 달성한다? 수익성 극대화를 달성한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 제약자원 하의 의사결정 문제는 간단한 어떤 예시를 가지고 보면 훨씬 더 쉽게 우리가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간단한 예시를 한번 보자. 자, 예시입니다. 제품 A와 B. 자, 두 가지 제품이 있어요. 단위당 가격, 단위당 변동 원가, 그리고 단위당 공헌이익. 자, 이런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단위당 가격. A는 단위당 500원, B는 700원입니다. 700원. 단위당 변동 제조 원가. 뭐 생산 단계에서는 변동 제조 원가가 되겠지만 이게 이제 판매가 되면 그게 바로 변동도 매출 원가가 되는 것이죠. 자, 변동 제조 원가 단위당 200원, B는 단위당 250원, 단위당 변동 판매 관리비 A는 50원, B는 150원. 그러면 결국 단위당 변동 원가는 요거 두 개 합해서 A는 250원, B는 400원 이렇게 되겠죠. 250원, B는 400원. 자, 단위당 변동 원가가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단위당 생산되는 제품 A, B의 단위당 공헌이익은 얼마가 되겠느냐? A는 250원이 되겠고요. B는 300원이 될 겁니다. 자, 단순히 단위당 공헌이익만 놓고 보면 어떤 제품이 수익성이 더 큽니까?
자, B가 단위당 공헌이익이 300원이기 때문에 자, 단위당 공헌이익이 더 크죠. 그러니까 같은 값이면 B를 한 개 더 생산하고 판매하는 것이 수익성이 더 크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의 정보만 보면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 회사는 이제 기계를 가지고 있고 그 기계를 가동을 시키는데 그 기계를 월 1000시간 가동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한 달에 뭐 무한정 기계를 가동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가동할 수 있는 시간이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월 1000시간 가동할 수 있다. 그럼 이게 뭐가 됩니까? 이게 바로 제약 자원이 된다. 이겁니다. 투입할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한계가 있는 자원, 제약 자원이 되는 것이다. 월 1000시간이에요. 자, 제품 A는, 그런데 이 제품 A는 기계시간 1시간 가동을 해서 하면 4개를 생산할 수 있고, B는 기계를 1시간 가동을 하면 2개를 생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제약 자원은 기계 시간인데 기계 시간을 기준으로 보니까 뭐가 틀리다? 생산되는 속도가 달라요. 속도가. 생산되는 속도가 다릅니다. 어떤 게 더 빠르다? A를 훨씬 빨리 생산하는 거예요. 1시간 기계를 가동시키면 A는 4개가 생산되어서 나오고 B는 2개만 생산돼서 나오니까 속도 면에서 A가 훨씬 빠르죠. 그러니까 우리는 단위당 공헌이익도 봐야 되지만 당연히 이 생산되는 속도를 당연히 고려를 해야 된다. 왜? 기계 시간이 제약 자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제품 A의 최대 수요량은 2400개. A를 우리 회사가 최대한 많이 팔면 2400개까지 판매할 수 있다. B는 1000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제약 자원 하에 의사결정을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것을 한번 이제 이렇게 풀어보죠. 자, A는 <clears throat> 최대 수요량. 최대 수요량이라고 하면 기업의 입장으로 보면 최대 판매량이에요. 최대 판매량 2400개, B는 1000개입니다. 그리고 단위당 공헌이익은 우리가 이미 앞서서 계산을 해봤죠. 단위당 공헌이익은 A는 250원, B는 300원입니다.
단순히 단위당 공헌이익만 보면 B가 공헌이익이 더 크니까 수익성이 더 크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었죠. 자, 그런데 제약 자원이 기계시간이기 때문에 기계시간을 우리가 한번 더 유심히 봐야 되겠다. 기계시간당 생산할 수 있는 양이 다르다. 즉 생산 속도가 다르다. A는 4개, B는 2개를 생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당 1시간 생산하면 4개, 1시간 생산하면 2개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보면, 그러면 A는 1개 생산하는데 몇 시간 걸린다는 겁니까? 분자와 분모가 바뀌겠죠? 자, 1개를 생산하는 데는 4분의 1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4분의 1 시간. 4분의 1 시간이면, 자, 시간당 15분이 되겠네요. 그죠? 15분. 15분이면 한 개가 생산돼서 나오는 겁니다. 근데 B는 한 개 생산하는데 몇 시간 걸립니까? 2분의 1 시간이잖아요. 30분이 되겠네요. 30분. 그러니까 1시간당 4개 또는 1개당 4분의 1 시간. 자, 이렇게 우리가 생산 속도를 계산할 수 있겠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아까 우리가 그랬죠? 제약 자원 단위당 공헌이익을 계산해야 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제약 자원이 기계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기계 시간당 공헌이익, 그러니까 기계 시간, 1시간당 공헌이익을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A는 얼마가 나올까요? 한 개당 250원이고 1시간당 4개를 생산해요. 그러면 1시간당 공헌이익은 얼마가 나올까요? 그렇죠. 1시간 가동을 하면 한 개당 250원이었는데 4개를 생산하게 되니까 1시간 가동을 하면 공헌이익 얼마를 창출할 수 있다? 공헌이익 1,000원을 창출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공헌이익 1,000원. 자, 공헌이익 1,000원이 나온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250원 곱하기 4개가 되겠네요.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B는 1시간 가동을 하면 공헌이익 얼마를 창출할 수 있다? 300원 곱하기 2개가 되겠네요.
그래서 600원 창출할 수 있다. 자, 제약 자원을 고려하니까 어떤 게 수익성이 더 큽니까? 같은 1시간이라도 공헌이익이 A가 더 크게 나오잖아요. 같은 1시간이라도. 그러면 우리가 생산 계획을 수립할 때 어떤 제품을 위주로 생산해야 되겠다? 바로 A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때 이제 생산 순위를 우리가 계산을 할 때 생산 순위는 뭐가 1순위가 된다? A가 1순위가 되고, 그 다음에 여력이 되면 그 다음에 B를 생산한다. B가 2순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1순위부터 먼저 일단 무조건 생산하는 거예요. 그럼 1순위 A를 얼마만큼 생산하면 되겠는가 이겁니다. 자, 그러면 총 기계 시간은 가동할 수 있는 총 시간이 1000시간이기 때문에 1000시간 이내에서 생산을 해야 돼요. 자, 1000시간 기준으로 한번 보자. 자, A는 2400개입니다. 2400개. 그런데 1시간에 4개를 생산할 수 있어요. 그럼 1시간에 4개. 그럼 2400개 생산하려면 몇 시간이 걸릴까요? 2400개 나누기 4개. 그럼 몇 시간? 아, 600시간만 들이면 일단 A는 2400개 전부 생산해서 판매할 수 있겠네요. 그래야 공헌이익, 회사 전체의 공헌이익이 커지죠. 자, 그러면 일단은 600시간 하면 A는 2400개 전부를 다 생산 판매할 수 있겠다. 자, 그런데 총 기계 시간은 1000시간이니까 600시간 쓰고 나면 나머지 400시간이 남습니다. 그럼 나머지 400시간은 B를 생산하는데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B의 경우에는 자, 1000개인데, 자, 2개, 1시간에 2개. 그러면은 1000개 나누기 2개 하면 500시간 하면 1000개 다 생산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런데 남아있는 시간은 500시간이 아니고 400시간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면 B는 500시간 다 쓰지 못하고 400시간만 B에 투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1000시간이 1000시간으로 한계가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생산 계획을 수립한다 이겁니다. 자, 이렇게 생산 계획을 수립하면 그러면 A와 B는 총 몇 개를 생산할까? A는 600시간을 투입해서 2400개를 생산하는 것이고요. B는 500시간이 아니고 400시간밖에 투입이 안 되죠. 그러면 1시간에 2개 생산하니까 800개를 B를 생산해서 판매하게 되겠네요. 자, 월 생산, 최적 생산 계획을 보면 A는 2400개, B는 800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헌이익이 얼마가 나올까요?
자, 2400개인데 단위당 공헌이익은 250원이니까 250원 곱하기 2400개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고요. 시간당 1000원의 공헌이익인데 600시간이니까 1000원 곱하기 600시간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똑같아요. 금액은. 당연하죠. 자, B도 마찬가지입니다. 800개인데 단위당 300원이잖아요. 그러면 300원 곱하기 800개 계산하든지 아니면 시간당 600원인데 400시간 아닙니까? 그러면 600원 곱하기 400시간 이렇게 계산하든지 똑같이 24만 원 나오죠. 자, 그러면 A는 A 생산 판매를 통해서 월 우리가 창출할 수 있는 공헌이익은 얼마냐? 60만 원이 되고 B는 24만 원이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한 달을 생산 A, B를 생산 판매하면 총 공헌이익이 얼마가 나올까요? 60만 원 더하기 24만 원 하면은 회사의 월 총 공헌이익은 84만 원. 자, 이렇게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약자원, 단기 특수 의사결정 문제 중에서 제약자원 하의 의사결정 문제에 대해서 개념적인 내용 그리고 예시를 통해서 아주 전형적인 예시예요. 제약자원에서 나올 수 있는 전형적인 예시 하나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해를 하고 공부를 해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